비가 와서 물이 조금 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전동 석션기 테스트하러 왔는데 비가 계속 내려요. 계속 내리고 지금 또 혼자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혼자. 근데 이분은 시간이 없어 가지고 주말에도 얼째 잘 나가시는 분이라 할 수 없이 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그냥 각각 하고 또 한번 옆에 같이 해볼랍니다. 옆에서 그냥 이 마른데 그냥 파볼 거예요, 여기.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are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나와요? 그냥 취미예요, 사장님. 시간 때우는 취미. 그리고 영상 찍고 유튜브 올리고 그냥 취미를 하는 거예요. 제가 저 두 번째로 좀 정신이 이상했었는데 또 세 번째 이상한 분 또 왔습니다, 여기. 예? <laughs> 아니, 근데 어디서 하다 왔어요?
아, 구경만 하고 왔어요.
어디서?
저,
나와요?
안 하고 그냥 앞에서 이렇게 보기만 하고.
아, 그래. 그쪽에 많이 해요, 사람들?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 많이 해? 안 해? 나 이쪽으로 내려다 보니까 차들 내 가까이 몇 대 있던데.
아, 그래?
예. 저 사장님이 오늘 그 1번 타자인데 여기 그 폭 오는데 여기 지금 엄청 컸습니다. 근데 아마 너겟이 나올 것 같아요. 오늘 자리는 잘 잡았는데 그 나중에 석션 작업을 잘 해야 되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열심히 빨고 있어요, 저 사장님. 보여주지도 않아요. 아주 진천에서 와가지고. 예?
증평이요, 증평.
증평에서.
예.
예.
아, 다 빨린 다음에 뭐. 미세 몇 마리 잡았어요. 몇 마리 잡았어, 그래도.
아, 이거 얘를 잡아야 되나? 아, 이거.
그래도 어쨌든 모래든 금이든 많이 빨았습니다. 예? 아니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이거.
아, 많이 보던 거죠?
아, 이걸 왜 갖고 다닌대? 무겁게? 집에다 모셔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거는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이거 바꿔야 되겠다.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예? 아, 저거는 저 흥 거고 이거는 새 건데?
아, 이제 어딜 파냐? 아, 나 진짜. 뭐, 조그마한데 바빠가지고.
오늘 어쩌면은 사금 캐다가 쫓겨날 분 하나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내 누구라고는 얘기 못하고 지금 전화가 지금 수십 통 온 것 같아요. 마나님한테. 지금 아마 땅을 파고 있어도 지금 집 생각밖에 안 날 겁니다 지금. 자, 어차피 맞은 거 어차피 젖은 거 이제 마무리 해야죠. 첫 번째 패닝에서 메탈 보여줍니다. 지금 또 몇 번 더 해야 돼. 비가 계속 내리는 상황에서 전기 제품을 촬영하기에는 좀 부적합해서 잠깐 동안 해봤습니다. 비 맞아가며. 네, 두 번째 보는 건데 뭐 조금은 보여요. 많이는 안 보여도 그래도 보고 갑니다. 어쨌든 보고. 전동 석션기는 제가 지금 3개째 만들었어요. 각기 타입이 다른 거. 근데 사실 지금 영상을 올리기에 많이 망설여집니다. 왜? 지금 반자동 석션기를 분양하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뭐 태사님이나 캐로로님이나 뭐 광수님이나 아니면 저기 야금야금님 몇 분이 계시는데 지금 한참 그게 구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동 석션기를 아직까지는 제가 영상으로는 올리질 않았습니다. 약간 반자동 석션기에 찬물을 끼얹는 그런 상황이 될까봐 제가 많이 망설이고 있어요. 지금. 저는 판매를 위한 개발이 아닙니다. 제 만족입니다. 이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제가 제 만족을 위해서 만드는 거지 뭐 판매를 위한 목적은 전혀 아닙니다. 1%도 없어요. 계속 개발은 계속 할 겁니다. 시도는 계속 할 겁니다. 전동, 자동 뭐 모든 걸 포함해서 영상은 언제 올릴지 모르겠어요.